C의 사십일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고삼 학생들을 위한 문제라기보다는 개인적으로는 고이 내신용에 사실 더 적합한 이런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은 이거는 복잡한 계산을 한다기보다는 실제로 우리가 몰과 이 아보가드로수, 그 다음에 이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, 얘네들의 이런 어떤 변환을 해야 되는 게 익숙한 친구들은 금방 쉽게 풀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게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이제 아무래도 좀 아직 학년이 낮은 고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에 해당이 된다고 생각해서 혹시라도 고삼 혹은 N수 선생 이런 분들 중에서 이 문제 좀 어려워한다든지 틀린 분이 있다면은 한번 다시 한 번 더 이제 기본적인 개념을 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. 문제 한번 볼게요. 지금 에이비투의 지금 분자량이 이제 M이라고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질량이 얘가 일 그램만큼 있고 이 리터 있을 때 이제 일 그램에 들어있는 전체 원자수가 N이다 라는 수로 나와 있습니다. 질량이 일 그램이라는 소리는 얘가 지금 현재 N분의 일 몰이 현재 존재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왜냐면은 분자량이 M이니까. 그리고 일 그램에 들어있는 전체 원자수는요. 지금 에이비투는 이 분자 하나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원자는 총 세 개가 되죠. 그래서 얘는 N분의 삼 몰. 그거를 지금 이 자료에서는 N이라는 숫자로 나오게 됩니다. 그럼 기역보기부터 한번 볼게요. 일 그램에 들어있는 B 원자수는요. N분의 B가 두 개만큼 있으니까 이 몰 라고 쓸 수 있겠죠? 그러면 N분의 이 몰이라는 건요. N에다가 삼분의 이를 곱해준 거죠. 그래서 삼분의 이엠이 맞죠. 니은 보기, 우리가 일 몰에 해당되는 부피가 얼마냐고 했는데 N분의 일 몰일 때 지금 부피가 얼마예요? 이 리터죠. 그래서 그냥 우리가 곱하기 M 해주면 일 몰은 이엠 리터. 그래서 이엠 리터가 나오는 게 맞죠. 디귿 보기, 일 몰에 해당되는 분자수가 얼마냐라고 묻고 있는데 결국에는 여기다가 우리가 N분의 삼 몰일 때 전체 원자수가 지금 N이라고 했었잖아요. 분자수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결국에는 일 몰에 해당되는 거는 그냥 곱하기 여기다가 M을 해주고 나서 N이 나오고 그걸 원자수만큼 나눠주면은 분자수가 나오게 되겠죠. 그게 삼분의 N 곱하기 N. 그래서 답은 기역, 니은, 디귿까지 해서 오 번이 되겠습니다.